왜 어떤 부모는 나이가 들수록 외롭고 어떤 부모는 나이가 들수록 자식에게 더 사랑받을까요? 같은 사랑을 주었는데, 같은 시간을 살아왔는데 왜 노년의 풍경은 이렇게 갈리고 말까요? 혹시 요즘 당신 마음에도 이런 생각이 지나간 적 있나요? 왜 이렇게 연락이 뜸해졌지? 나를 부담스러워하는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단지 사랑하는 방식이 조금 엇나갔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엇나간 방식이 부모와 자식 사이에 아주 조용한, 그러나 아주 큰 거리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밤 11시 40분. 침대 옆에 놓인 휴대폰 화면은 여전히 새 메시지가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화장실을 가도 휴대폰을 손에 들고 갑니다. 혹시라도 자식이 연락할까봐, 혹시 그 순간을 놓칠까봐. 엄마 내일 갈게. 엄마 뭐해? 그저 이 한마디면 되는데. 잠은 오지 않고 눈은 감기는데 서운함이 목 끝까지 차올라 잠이 달아납니다. 왜 연락 안 하냐고 묻고 싶지만 그 말 때문에 자식이 더 멀어질까봐. 또 참습니다. 또 삼킵니다. 미소 뒤에 감춰둔 감정은 또 하루 쌓이고 그 감정은 어느 순간 사랑이 아니라 조용한 집착으로 변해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사랑이 아니라 갈애다. 갈애는 고통을 만든다. 갈애는 목마름처럼 끝없이 채우려 하는 마음, 채워도 채워도 불안한 마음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사랑처럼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두려움입니다. 자식이 떠날까봐, 내가 외로워질까봐. 그리고 집착이 커질수록 자식은 마음의 문을 더 단단히 닫게 됩니다. 여기 한 어머니가 있습니다. 60대 중반, 홀로 살아온 세월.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자식 둘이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아들 생각, 점심을 먹어도 딸 생각, 저녁에는 혹시 연락이 올까? 휴대폰을 바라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내 인생은 다 애들한테 바쳤어. 그래서인지 이제는 애들이 나를 챙겨줄 줄 알았지. 그러나 자식들은 각자의 삶을 꾸려갔습니다. 결혼하고 아이 낳고 일하고 바쁘게 살아가며 연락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에는 서운함이 쌓이고 불안이 더해지고 왜 이렇게 나를 잊었을까 하는 생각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가 나한테 너무 기대는 것 같아. 솔직히 좀 버거워.
그 말을 들은 순간 어머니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했나? 사랑한다고 말한 게 잘못이었나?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고 사랑은 매달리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은 기다릴 줄 아는 것이고 돌려보낼 줄 아는 지혜입니다. 부모의 마음은 너무 순수해서, 너무 깊어서, 너무 애틋해서 때로는 자식을 숨막히게 만들기도 합니다. 집착은 사랑을 가장한 두려움이고 커질수록 자식은 점점 더 멀어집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여정은 부모가 집착을 내려놓고 자식에게 존중받고 다시 사랑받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부처님의 지혜가 우리의 마음을 밝혀줄 것입니다. 부모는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았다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거짓이 아닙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자식이 하고 싶다는 공부를 시켜주기 위해 허리띠를 졸라맸고 돈이 부족해도 대출을 받아 유학을 보내고 본인 옷 한 벌은 아껴도 자식 옷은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새벽에 일어나 가게 문을 열고 아버지는 나이 50이 넘어서도 두 번째 직업을 배워가며 땀 흘렸습니다. 엄마 아빠만 믿어. 네 꿈, 우리가 다 밀어줄게. 그 말은 진심이었고 부모는 그 진심을 행동으로 지켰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지극한 헌신이 시간이 흐르면서 자식에게는 고마움이 아니라 부담이 되어버립니다. 사랑이 진심일수록 그 무게도 깊어집니다. 부모는 내가 너에게 해준 게 얼만데라고 상처받고 자식은 그게 왜 나의 책임이 되어버렸지라며 더 멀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의무가 되는 순간 괴로움이 된다. 부모가 가장 흔하게 하는 첫 번째 착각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나는 너를 알지 않겠니? 어머니는 진심으로 믿습니다. 내가 더 많이 살아봤고, 내가 더 많이 겪어봤으니 내가 더 잘 안다고. 그래서 진학도 결정해주고 유학지의 나라까지 골라주고 자식이 망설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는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하지만 자식의 마음에서는 이렇게 울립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고맙지만 내 인생인데 왜 나보다 먼저 앞서가려 하지? 사랑이 이끌어주는 힘이 아니라 끌어당기는 힘이 되는 순간 자식은 숨이 막힙니다.
두 번째 착각은 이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헌신했으니 너도 나에게 잘해야지. 이 말은 누구도 입 밖으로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마음 깊은 곳에는 이런 기대가 자리합니다. 나이 들면 너희가 내 곁을 지켜주겠지. 내가 어려울 때는 너희가 도와주겠지. 자식이 연락을 늦게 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하루 종일 연락이 없으면 내가 뭐 잘못했나 후회가 밀려옵니다. 하지만 자식의 입장에서는 그 기대가 압박이 됩니다. 내가 받은 걸 그대로 돌려주지 못하면 나는 나쁜 아들, 나쁜 딸이 되는 걸까? 부모의 사랑은 따뜻했지만 그 사랑의 크기가 너무 컸기에 자식은 그 빚을 다 갚을 수 없을까 두려워집니다. 세 번째 착각은 가장 감동적인 문장 뒤에 숨겨져 있습니다. 너만 행복하면 돼. 하지만 이 말은 종종 그러니까 네가 나를 챙겨줘야 내가 안 불안해라는 말로 변합니다. 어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 잘 되면 나는 그것만으로 충분해. 하지만 잠시 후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전화 좀 해라. 안 하면 엄마는 잠이 안 와. 자식이 마음속으로 중얼거립니다. 내가 행복해지려면 엄마의 불안까지 책임져야 하는 거야? 부모는 자식의 행복을 바라지만 동시에 자식을 통해 자신의 외로움도 해결하려 합니다. 부처님은 이 마음을 갈애라 했습니다. 채워지지 않을수록 더 바라게 되고 바랄수록 더 집착하게 되는 마음입니다. 네 번째 착각은 자식의 침묵을 무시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연락이 안 오면 상처받습니다. 바쁘긴 뭐가 바빠. 가족인데 하루에 전화 한 통 못하나. 하지만 자식의 마음에서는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모가 기대하는 무게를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차라리 전화가 두렵습니다. 말 한마디를 잘못하면 상처가 될 것 같고, 너무 가볍게 말하면 죄책감이 되고, 너무 무겁게 말하면 또 오해될까봐. 그래서 자식은 애매한 침묵을 선택합니다. 그 침묵은 무시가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부모는 그 두려움을 모릅니다. 상처받고 그 상처가 다시 잔소리가 되고, 잔소리가 갈등이 되고, 갈등이 침묵을 낳습니다. 이렇게 부모 자식 사이의 마음은 멀어져 갑니다. 다섯 번째 착각은 가장 말하기 어려운 진실입니다. 부모는 말합니다. 나는 단 한 번도 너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자식 마음속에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엄마 아빠가 짐이라는 게 아니야 하지만 부모님이 기대하시는 감정의 무게까지 내가 다 받아낼 순 없어. 부모의 불안, 부모의 외로움, 부모의 기대, 이것은 사랑이지만 동시에 감당하기엔 너무 큰 감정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대신 들어주려 하면 두 사람 모두 무너진다. 이 모든 이야기를 그대로 겪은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뒤 이 어머니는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아들이 하고 싶은 공부를 한다면 뭐든 다 해주겠다는 마음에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주변에서는 외벌이로 무슨 유학이냐고 말렸지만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들을 미국으로 유학 보내고 본인은 허름한 단칸방에서 새벽마다 일어나 아들의 생활비를 보냈습니다. 어머니의 인생은 멈춰 있었고 아들의 인생만 달려갔습니다. 아들은 졸업하고 취직했지만 점점 연락이 줄었습니다. 어머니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저 아이를 위해 인생을 다 바쳤는데 왜 이렇게 차갑지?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은 긴 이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엄마, 엄마가 나한테 해준 거 정말 감사해. 나도 엄마 마음 알아. 그런데 제가 무섭습니다. 엄마가 기대하는 만큼 제가 못할까봐. 엄마가 저에게 쏟아준 인생을 제가 다 돌려드릴 수 없을까봐. 그게 너무 무거워요. 어머니는 한참 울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준 사랑이 너무 커서 그 사랑이 아이에게 짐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부처님은 말합니다. 불안이 섞이면 사랑은 무거워진다. 부모의 헌신은 고맙지만 그 헌신을 반드시 갚아야 하는 빚으로 만들면 자식은 도망칩니다. 부모의 사랑이 자식을 살릴 수도 있지만 지나친 사랑은 자식을 짓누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자식에게 집착하지 않는 부모일수록 자식이 먼저 찾아옵니다. 오늘은 그런 부모들의 뚜렷한 5가지 공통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기쁘게 하지 못하면 누구도 나를 기쁘게 하지 못한다.
이 말 속에 부모와 자식의 건강한 관계 비밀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식의 인생을 내 인생의 연장으로 보지 않는다. 집착하는 부모들은 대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못한 거 너라도 이뤄라. 하지만 자식에게 집착하지 않는 부모들은 다릅니다. 내 인생은 내 인생, 아이 인생은 아이 인생. 이들은 자식을 자신의 꿈의 대리인으로 삼지 않습니다. 자식이 자신과 다른 선택을 해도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다른 길을 간다고 해서 사랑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식은 숨이 트입니다. 우리 부모님은 내가 어떤 삶을 살든 나로서 인정해 주시는구나. 이런 감정이 들면 자식은 다시 부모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감정 부담을 자식에게 넘기지 않는다. 많은 부모가 의도치 않게 자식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너 없으면 엄마는 못 살아. 아빠는 너 때문에 버티는 거야. 네가 내 희망이다. 이 말은 따뜻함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감정의 짐입니다. 부모가 행복하지 못한 이유를 자식 탓으로 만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집착하지 않는 부모들은 감정의 무게를 자식에게 올려놓지 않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행복을 책임질 필요가 없습니다. 부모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도구가 아닙니다. 이런 부모들은 자신의 외로움, 불안, 스트레스를 자기 힘으로 다스립니다. 그래서 자식은 죄책감 없이 편안하게 부모를 찾게 됩니다. 세 번째, 조언보다 존중을 먼저 준다. 집착하는 부모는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자식의 선택을 계속 통제하려 합니다. 그 회사는 가지 마라. 그 사람은 만나지 마라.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지만 집착하지 않는 부모는 먼저 자식의 의견을 들어줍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내 선택이라면 나는 믿어줄게. 잘 안 돼도 괜찮아. 삶은 원래 그런 거야. 이런 부모 밑에서 자식은 심리적 안정감을 느낍니다. 실패해도 괜찮다는 믿음이 생기니 오히려 더 책임감 있게 살아갑니다. 존중받은 자식은 부모를 존중으로 되갚습니다. 관계는 이렇게 따뜻하게 순환합니다. 네 번째, 자신의 삶을 꾸준히 가꾸는 부모. 집착하지 않는 부모들의 특징 중 가장 뚜렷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기 삶이 있습니다. 자식이 바쁘면 혼자서도 잘 지낼 방법을 찾습니다. 취미를 즐기고 친구를 만나고 자신만의 루틴을 만듭니다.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며 스스로를 성장시킵니다. 이런 부모를 보면 자식은 오히려 안심합니다. 부모님은 잘 지내고 계시네. 내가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부모가 당당하게 자기 삶을 살아갈 때 그 모습이 자식에게 깊은 존경을 부릅니다. 부모를 위한 만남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싶은 만남이 됩니다. 다섯 번째, 부탁과 의존을 구분할 줄 안다. 집착하는 부모들은 작은 문제도 자식에게 의존하려 합니다. 이것 좀 해줘. 너 아니면 못해. 너는 나한테 이래야 한다. 하지만 집착하지 않는 부모들은 도움 요청과 감정적 의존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필요한 도움은 정중히 부탁합니다. 혹시 시간 되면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을까? 하지만 모든 외로움, 고민, 판단까지 자식에게 해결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식에게 정서적 지팡이가 되어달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식은 부모와의 관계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부탁에는 기꺼이 응하면서도 지나친 의존은 자연스럽게 선을 긋게 됩니다. 그 선이 관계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 한 남자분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성인이 되면서 점점 연락이 뜸해지고 명절 인사 정도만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속상했지만 그 아버지는 어느 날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의 인생은 이 아이의 것. 나는 더 내려놓아야겠다. 그날 이후 아버지는 아들에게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억지로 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보자는 말도 줄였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생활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오래 미뤄두었던 등산을 다시 시작했고, 마을 봉사단에도 참여했고, 사진 강좌도 들으며 새 취미를 찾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빠, 주말에 시간 돼? 아빠 보고 싶어서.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여유 있으면 와라. 안 와도 괜찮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눈물이 흘렀다고 합니다. 아들은 왜 달라졌을까요? 아버지가 자신을 쥐고 흔들지 않자 부담도 죄책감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마음속 깊이 있었던 사랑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것입니다. 붙잡지 않으니 되돌아온 것. 이것이 집착하지 않는 부모의 가장 큰 기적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붙잡을수록 자식은 멀어지고 부모가 스스로를 돌볼수록 자식은 가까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기쁘게 하지 못하면 그 누구도 나를 기쁘게 하지 못하느니라. 부모의 기쁨이 부모 자신에게서 시작될 때 가족의 관계는 비로소 편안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깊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부모가 먼저 독립해야 자식도 독립한다. 부모의 마음이 홀로 설 수 있어야 자식 역시 편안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노년의 부모에게 가장 필요한 마음 독립을 하기 위해 갖춰야 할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1. 무상. 자식도 부모도 각자의 길을 간다. 우리 삶에서 가장 받아들이기 어려운 진실이 바로 무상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모든 관계도 변합니다. 부모와 자식도 예외가 아닙니다. 어릴 때는 부모가 세상의 전부지만 성인이 된 자식은 자신만의 세계를 가집니다. 배우자, 직장, 인간관계, 그리고 새로운 우선순위가 생깁니다. 이 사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부모는 자식과 훨씬 더 건강한 관계를 맺습니다. 무상을 거부하면 상처만 남지만 무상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자식과의 관계도 부드러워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이 말은 슬픔이 아니라 해방입니다. 이제 그 손을 천천히 놓아도 괜찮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2. 무아. 자식을 내 일부로 보는 마음을 놓아라. 많은 부모가 마음속 깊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자식인데 당연히 내가 알아야지. 내 자식인데 나랑 가까워야지. 나 없이 어떻게 살겠어. 이 마음속 뿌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식은 내 일부라는 집착이 자리합니다. 하지만 무아의 가르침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자식은 나의 일부가 아니라 하나의 완전한 존재다. 나로부터 태어나긴 했지만 내 것이 아닙니다. 이 깨달음이 찾아오면 부모의 집착은 자연스럽게 약해지고 자식과의 관계는 훨씬 자유롭고 따뜻해집니다. 이제 마음 독립을 실천으로 가져갈 차례입니다. 한 단계씩만 실천해도 자식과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1단계 기대 줄이기. 기대는 사랑을 무겁게 만들고 기대가 무너지면 실망이 되고 실망이 쌓이면 서운함이 됩니다. 하지만 마음 독립을 이룬 부모는 이렇게 말합니다. 얘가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생각하는 방식이 항상 정답은 아니지. 기대를 내려놓는 순간 부모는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게 되고 자식은 부담 없이 부모에게 다가옵니다. 2단계 감정의 주인 되기. 마음 독립이 되지 않은 부모는 자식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감정이 흔들립니다.
전화를 안 받네, 나를 무시하나? 아무 말 없이 집에 가버리네, 속상하네. 하지만 감정의 주인이 되는 부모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이도 자기 사정이 있겠지. 내 감정은 내가 다스려야지. 감정을 자식에게 맡겨두면 관계가 불안해지지만 감정을 내 영역으로 가져오면 관계는 오히려 단단해집니다. 3단계 감사 연습. 기대가 줄어들면 감사가 보입니다. 오늘 목소리라도 들었으니 감사하지. 바쁜데도 얼굴 비춰주니 고맙네. 함께 밥 먹을 시간이 있다는 게 축복이네. 감사는 집착을 녹이는 따뜻한 불씨입니다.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관계를 편안하게 합니다. 감사가 많은 부모 곁으로 자식은 더 자주, 더 가볍게 찾아옵니다. 4단계 나의 삶 채워넣기. 마음 독립의 핵심은 결국 이것입니다. 내 삶이 충만해지는 것. 자식이 전부였던 마음을 조금씩 나 자신에게 돌립니다. 취미를 다시 찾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몸도 마음도 챙기고 나이 들어서도 새로 배우고 내 일상을 스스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 이렇게 자기 삶을 가꾸는 부모를 자식은 자연스럽게 존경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나 때문에 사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더 마음이 편하구나. 이 안정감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한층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바꿉니다. 마음을 자식에게 기대면 관계는 흔들리지만 마음을 나에게 세우면 관계는 안정됩니다. 무상을 받아들이고 무아를 실천하고 기대와 의존을 내려놓는 순간 부모와 자식은 서로를 더 편안하게 사랑하게 됩니다. 부모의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자식이 잘 되면 더 잘 되기를 바라며 힘들면 내 마음이 먼저 무너지고 멀어지면 괜히 내가 잘못한 것 같고 가까워지면 언제 떠날까 불안해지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부모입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좋은 관계는 욕심을 버리는 데서 시작된다. 욕심을 버린다는 건 사랑을 버리는 게 아니라 사랑을 더 오래, 더 깊게, 더 따뜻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자식에게 쥐고 있던 많은 감정들이 사실은 사랑이 아니라 불안이었습니다. 혹시 저 아이가 무너지면 어떡하나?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실패하는 건 아닐까? 내가 필요 없어지면 어떡하지? 이 불안이 부모를 집착하게 만들고 그 집착이 자식의 마음을 멀어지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조용히 말해주고 싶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 여백이어야 한다는 것. 여백이 없는 사랑은 숨을 틀어막고 여백이 있는 사랑은 마음이 숨을 쉬게 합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사랑은 붙잡는 데서 피어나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데서 피어납니다. 놓는다고 사라지는 사랑이라면 그 사랑은 이미 오래전에 끊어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놓아도 흩어지지 않고 비워도 채워지고 기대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께 부드럽게 건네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려놓아도 됩니다. 기대도 서운함도 외로움도 불안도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너무 오래, 너무 깊이 사랑해왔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집착의 무게가 아니라 여백의 따뜻함으로 바꿔주면 당신의 자식은 어느 날 조용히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당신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겁니다. 사랑은 놓는 순간 다시 피어나는구나. 달빛선율 명상TV는 늘 당신 곁에서 평안을 기도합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